보통 국기라고 하면 그 국가 고유의 문화와 특성을 나타내기 마련이죠. 우리나라의 태극기를 예로 들어보면 흰색 바탕은 평화를 사랑하는 민족성을, 태극 문양은 음양의 조화를, 검은색의 건, 곤, 감, 리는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의미한다고 알려져 있죠. 이렇듯 국기라는 건 보기에는 간단해 보여도 국기의 색과 모양에 국가 고유의 특징을 자세히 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부 독특하고 구분하기 쉬운 게 보통인데요. 그런데 여기 정말 자세히 보고 또 봐야 간신히 구분될 것 같은 국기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랍 국가의 국기인데요. 국기의 색과 모양이 너무 비슷해서 이렇게 놓고 보면 다 똑같은 국기로 보일 정도로 비슷하다고 하는데, 대체 왜 이렇게 아랍 국가들의 국기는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비슷한 건지 저와 함께 아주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살펴보신 대로 아랍 국가들의 국기는 정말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비슷합니다. 국기를 구성하는 모양이 다르다든지 아니면 색이 조금이라도 다르면 구분하기가 무척 쉬울 텐데요. 아랍 국가의 국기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모양도 비슷하고 심지어 국기의 색도 전부 같은 색으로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이 정도면 아랍 국가의 국민들조차 자기 나라 국기가 헷갈릴 것 같은 수준인데요. 그러면 대체 이 아랍 국가들은 왜 이렇게 구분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비슷하게 국기를 만든 걸까요? 그 대표적인 이유로 언급되는 건 범아랍색이라고 불리는 아랍 고유의 색 때문입니다. 아까 살펴본 구분하기조차 어려운 국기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국기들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색들이 보이실 거예요. 바로 검은색, 흰색, 빨간색, 초록색인데요. 우리는 이 네 가지 색깔을 범아랍색이라고 부릅니다. 아랍의 국가들이 이 범아랍색을 너무도 선호한 나머지 영상에 지금 보이시는 9개의 아랍국들은 오직 범아랍색으로만 국기를 만들었을 정도였죠. 그렇다면 지금 살펴본 9개국을 제외한 다른 아랍 국가들은 뭔가 다르지 않을까 싶지만 한두 개의 색과 문양이 추가될 뿐 다른 아랍국들 또한 마찬가지로 범아랍색을 기반으로 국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니 그럼 대체 이 범아랍색이 뭐길래 아랍 국가들이 하나같이 이 색들로 국기를 만든 걸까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요. 알고 보니 이 네 개의 범아랍색은 모두 각각 과거 아랍의 역사 속에 존재했던 왕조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과거 삼국시대를 예로 들어보면 고구려를 상징하는 건 빨간색, 백제를 상징하는 건 황금색, 신라를 상징하는 건 흰색이거든요. 이런 것처럼 아랍의 과거 왕조들 또한 그 왕조를 대표하는 색이 있었던 거죠. 이렇듯 과거 아랍 왕조를 상징하는 범아랍색은 현재까지도 아랍 국가들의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색들만 놓고 보면 모두 제각각인 게 사실이에요. 각각의 색들이 상징하는 왕조와 그 의미가 모두 다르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렇게 하나의 국기에 모여있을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과거에는 이 네 가지 색이 합쳐지지 않고 모두 따로따로 쓰였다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따로따로 쓰이던 범아랍색들이 누군가에 의해 하나로 합쳐지게 되는데요. 바로 이 사람, 마크 사이크 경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 뭔가 이름부터 아랍 사람 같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맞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건 이 사람이 영국인이라는 사실이죠. 아니, 범아랍색들이 합쳐지는데 왜 갑자기 영국이 등장하는 거야 싶으실 텐데요. 이 얘기를 하려면 과거 식민지 시대로 가봐야 합니다. 당시에는 세계 패권 국가들이 식민지를 늘려가던 시기였어요. 그러한 흐름에 가장 앞장서던 패권국이 바로 영국이었고요. 그런데 당시 이러한 영국이 전혀 손을 못 대고 있던 곳이 바로 이 아랍권이었거든요. 당시 유럽, 중동, 아프리카에 걸쳐 광활한 영토를 거느렸던 나라 오스만 제국 때문이었죠. 이 아랍 국가들은 대부분 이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영국은 어떻게 하면 당시 중동의 지배자였던 오스만 제국에 큰 타격을 입히고 중동 지역에서 자신들이 전략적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지 고민해왔거든요. 그런데 그때 마침 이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받던 아랍국들이 서로 똘똘 뭉쳐서 혁명군까지 결성하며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독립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 모습을 지켜보던 영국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 손에 피 한 방울 안 묻히고 오스만 제국에 큰 타격을 줄 기회였거든요. 즉 남들 싸움을 신나게 부추겨서 이득을 취하려는 전략이었죠. 그래서 영국은 독립을 준비하는 아랍 혁명군을 전폭적으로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아랍국들이 혁명이라는 거사를 준비할 때 가장 먼저 필요한 게 뭘까요? 바로 이 혁명군을 상징하는 깃발이죠. 그래서 당시 영국의 외교관이었던 마크 사이크 경이 아랍 혁명군을 위해 아랍 혁명기라는 깃발을 직접 디자인해 주었다고 해요. 이 깃발을 통해 드디어 범아랍색 4개가 전부 한 곳으로 뭉치게 됩니다. 그 뭉친 깃발을 자세히 살펴보면 왼쪽엔 빨간색 삼각형이 있고 오른쪽으로 검은색, 녹색, 흰색이 수평으로 존재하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아랍국들은 영국인이 디자인한 아랍 혁명기를 앞세워 드디어 1916년 당시 지배국이었던 오스만 제국에 저항하고 독립을 추구하고자 아랍 혁명을 일으킵니다. 이 혁명 당시 영국은 깃발을 디자인해준 것에 그치지 않고 아랍 혁명국들의 전투를 직접적으로 돕기 위해 군 자금과 군수물자를 지원하기까지 했다고 해요. 게다가 영국은 이 아랍국들의 혁명에 기름을 붓는 약속을 하나 하는데 그 약속은 바로 혁명이 성공하고 나면 아랍 국가들의 독립적인 영토를 보장해주기로 한 거예요. 당시 영국은 아랍 국가들의 혁명이 성공하기만 하면 시리아의 알레포에서부터 예멘의 아덴까지 뻗어있는 독립된 아랍 국가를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했죠. 그렇다면 과연 영국은 혁명 이후에 정말 이 약속을 지켰을까요? 모두 예상하셨겠지만 역시나 지키지 않았습니다. 아랍 국가들의 독립을 향한 강한 열망과 투쟁으로 많은 아랍국은 오스만 제국의 지배를 벗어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이 아랍 혁명을 이용해 점점 아랍권에서의 영향력을 키워가던 영국은 아랍 국가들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가까스로 피 흘리며 독립을 이룬 아랍 국가들을 바로 식민지로 만들어버리기까지 했어요. 정말 뒤통수도 이런 뒤통수가 없는데요. 이렇게 일부 아랍 국가들은 아랍 혁명을 통해 혁명이 성공하기만을 벼르고 있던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와 같은 강대국들에 의해 또다시 식민 통치당하게 됩니다. 결국 범아랍색을 모두 담았던 아랍 혁명기는 또 다른 식민 통치와 함께 다시 볼 수 없게 될 것만 같았습니다. 그런데 1952년 이집트에서 지금의 아랍 국가들의 국기에 크게 영향을 준 또 하나의 커다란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바로 이집트 혁명입니다. 이 혁명은 이집트의 왕실과 정권에 대항하여 발생한 무력봉기였는데요.
당시 이집트 혁명군은 이집트 왕과 왕자들 그리고 이집트 정부의 부정부패를 비판하며 부패한 왕정 대신 공화국을 세우는 것이 목표였거든요. 이러한 이집트 혁명 당시에 사용한 깃발이 바로 아랍 자유의 깃발입니다. 이 깃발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살펴보면 위에서부터 빨간색, 흰색, 검은색이 수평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깃발의 세 가지 색 모두 다 범아랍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범아랍색 중에 하나가 비는 것 같지 않나요? 바로 초록색인데요. 당시 범아랍색은 과거 왕조를 나타내는 의미 말고도 14세기 이라크의 시 사피 알딘 알 힐리에서 유래한 의미도 있었다고 해요. 그 시에 따르면 흰색은 행동, 검은색은 전투, 초록색은 땅, 빨간색은 검을 의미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혁명과 전투에 어울리지 않는 의미를 가진 초록색의 비중이 약해졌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그 때문에 아랍 자유의 깃발에는 초록색이 제외된 거죠. 결과적으로 이집트 혁명군은 이 깃발을 앞세워 당시 왕이었던 파쿠르 왕과 그 왕조를 몰아내는 데 성공하며 왕정이 아닌 공화국을 선포하기에 이릅니다. 그러다 보니 이집트가 독립하는 데 사용된 아랍 자유의 깃발은 아랍 내에서 독립과 자유의 상징이 되었고요. 다른 많은 아랍국의 독립 의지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많은 아랍 국가가 독립을 열망하며 이 아랍 자유의 깃발을 국기의 기초로 삼는 경우가 많아졌다고 해요. 이렇듯 지금의 아랍 국가들은 1916년 일어난 아랍 혁명과 1952년 일어난 이집트 혁명과 같이 커다란 혁명을 옆에서 지켜보고 함께 경험했어요. 그러다 보니 국기마저도 혁명과 독립의 의지가 녹아들게 되었고 결국 비슷한 국기를 형성하게 된 거죠. 이러한 역사적 지식을 기반으로 현재 아랍 국가들의 국기를 살펴보면 조금 더 이해가 쉽습니다. 그 중에서 몇 개국의 국기만 간단하게 살펴보면 먼저 이집트 혁명의 주인공인 이집트의 현재 국기를 살펴볼게요. 이제는 익숙하시죠? 이집트의 국기는 그냥 아랍 자유의 깃발 그 자체예요. 딱 하나 다른 게 있다면 가운데에 있는 황금색 독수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 이 가운데 독수리는 살라딘의 독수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쉽게 말해서 힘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집트를 지나 그 주변국인 이라크 국기를 보면 이라크 또한 이집트처럼 아랍 자유의 깃발을 그대로 쓰고요. 역시 가운데만 다른데요. 범아랍색 중에 없어졌던 초록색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가운데 초록색으로 글씨가 쓰여 있죠. 시는 위대하다라는 뜻이라고 하네요. 아무래도 초록색이 아랍의 종교를 상징하다 보니 메시지를 초록색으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그 옆에 있는 시리아로 가보면 여기도 비슷합니다. 아랍 자유의 깃발을 토대로 그 위에 초록색 별 두 개만 그려져 있어요. 이쯤 되면 슬슬 헷갈리기 시작하시죠. 이번엔 요르단으로 가볼게요. 이 요르단은 이집트, 이라크와 다르게 1916년 사용했던 아랍 혁명 깃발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단 하나 다른 게 있다면 빨간 삼각형에 흰색 별이 하나 그려져 있는 부분만 다릅니다. 이 흰색 별은 이슬람 경전인 꾸란의 구절을 의미한다고 하죠. 마지막으로 팔레스타인 국기인데요. 팔레스타인도 아랍 혁명의 깃발을 가져왔는데 여기도 단 하나만 다릅니다. 비교해보시면 흰색과 초록색의 순서만 다르죠. 정말 아무리 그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고 보더라도 아랍국들의 국기는 헷갈리는 건 매한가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랍 국가들의 국기들이 어째서 전부 비슷하게 생겼는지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처음엔 왜 이렇게 헷갈리게 똑같이 만들었을까? 라는 의구심이 들었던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독립과 자유를 향한 아랍 국가들의 투쟁과 노력을 생각하면 어쩌면 당연한 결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렇게 비슷한 아랍국들의 국기들이 어떻게 바뀌어갈지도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지식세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